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성령과 그 축복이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 구약 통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읽고 있죠. 아, 저도 창세기를 쭉 읽으면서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아브라함과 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으로 세우셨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장면이나 아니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자녀를 달라고 허락하는 모습이 성경에 한 군데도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아브라함이 구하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을까? 글쎄 구했겠죠. 그렇지만 성경에서는요 그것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따라다니시면서 어, 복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따라다니시면서 너를 통해 수많은 자녀 민족이 나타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이것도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잊을만 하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세요. 오히려요, 하나님의 이 축복의 말씀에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보면요, 소극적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하나님이 나타나면 항상 아브라함 생각에 아, 하나님이 뭘 주시는가 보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괜찮아요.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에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절에도 아브라함이 말하는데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해요. 하나님, 괜찮아요. 내게 이스마엘이 있으니까 이스마엘이 정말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자, 이 성경의 문맥을 보잖아요. 그럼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그거보다는 문맥상 보면 하나님 전 괜찮습니다. 지금도 만족해요. 지금도 충분해요. 이런 뉘앙스로 아브라함이 항상 말해요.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아니랍니다. 그게 아니랍니다. 내가 반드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게 복을 주어서 눈에 보이는 땅을 다 너에게 주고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는 축복의 복의 근원, 복으로 널 삼을 것이다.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보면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고 싶어 하는 사람이에요. 그냥 어떻게 하든 복 주시려고 하나님이 따라다니는 사람이고요. 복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아브라함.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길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복 달라, 복 달라, 내게 뭐 해달라, 뭐 해달라 그러는데 잘 안 이루어져요. 근데 하나님이 복 주시기 원하는 사람은 아유, 됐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막 부어주세요. 복 주시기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아브라함은 어떤, 어떻게 해서 이런 복 있는 사람이 되었을까? 말씀을 좀 찾아보기 원합니다. 우선 말씀을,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이야기하기 전에 아브라함 그 당시에 그 성경의 배경을 좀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노아 홍수 때 어떤 일을 이루셨습니까? 그 당시에 죄악이 관영했습니다. 너무 죄가 충만하고 사람들이 자기 정욕에 이끌려서 마음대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그 사람들을 쓸어버리셨죠. 그리고서 의로운 노아와 그의 자녀들을 통해서 의로운 자손들을 만들어가길 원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죠? 바벨탑 사건이 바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의로운 노아와 그의 자녀들을 통해서 정말 의로운 세대가 일어나길 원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람들은요, 한 군데 모여서 하나님의 명령은 뭐였습니까? 땅에 충만하라 했어요. 그러니까 온 땅에 나아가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그것을 거역하고 함께 모여서 무엇을 합니까? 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 탑은요, 자신의 안전을 나타낸 탑이에요. 홍수가 와도 물에 잠기지 않을 만한, 하늘까지 닿을 만한 탑이고요. 자신의 명예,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탑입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라는 표현이 거기 나와요. 예. 하나님의 명령인 온 땅에 충만하라는 것을 어기고 그 누구도 건들 수 없는 홍수의 심판에도 끄떡없을 만한 그들만의 탑을 쌓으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허물어 버렸어요. 자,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완악함을 보셨어요. 인간은 스스로 탑을 쌓아 하나님과 대적하려고 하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그렇죠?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그랬잖아요. 같아지려고 했고, 그냥 인간 스스로는요, 도무지 선을 행할 수 없는 참 유약한 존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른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 가운데 찾아오셔서 택하시고 그를 인도하시고 복주시고 이끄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이 사람을 보고 믿음의 길을 배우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섬기는 복된 삶을 배워서 온 인류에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복의 근원이 된 사람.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요, 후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온 인류가 바라보고 소망하고 따라가는 복된 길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모든 축복의 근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그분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복된 말씀. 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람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아브라함을 좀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처럼 저와 여러분도요, 작은 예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믿음 없는 이 세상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을 따라가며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 예, 이렇게 되길 하나님을 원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 아, 믿음이 저런 거구나. 아, 하나님으로 인해 축복받는 것이 저런 거구나. 아, 정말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이런 것이구나 라고 하나님이 딱 세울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만나면요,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처럼 축복으로 채워주십니다. 자, 그럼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셨나 우리가 좀 보기 원해요. 첫 번째로 그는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사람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간 사람. 우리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예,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똑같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도요, 똑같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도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고요, 사람과 환경을 따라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 롯은요, 함께 고난과 두려움의 광야를 같이 걸어갔던 사람이에요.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은 오직 말씀을 따라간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브라함은요, 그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나아갔어요. 자, 롯은 어땠냐 하면 아브라함을 따라갔어요. 아브라함을 의지했어요. 아브라함을 따라갔어요. 여러분, 성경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말씀의 실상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 나를 붙드는 말씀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요, 나를 붙들고 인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뭔가 마음에 와닿는 말씀 있잖아요. 마음에 와닿고 그런 말씀 있으면요, 반드시 표시를 해두세요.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히 다 주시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 내게 주시는구나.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그 말씀 붙들고 이겨나가십시오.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역사예요. 근데 여러분 똑같이 신앙생활하고 똑같이 이 시간에 예배를 드려도요, 어떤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어떤 사람은요, 사람 의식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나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요, 롯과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그 길이 헛걸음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 되기 원해요. 정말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정말 감사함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기 원해요. 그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자, 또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의 그 목자들과 조카였던 롯의 목자들이 서로 다투는 장면이 나와요. 땅은 한정이 돼 있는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양떼들이 막 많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목자들이 서로 막 다툽니다. 다툼이 일어났어요. 그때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다투고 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롯에게, 롯에게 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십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예. 혈기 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가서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는 친족인데 어, 싸워서 되겠냐. 너가 선택해. 좋은 거 선택해. 그럼 내가 반대쪽 할게. 이 팔레스틴 지역은요, 지역은요, 물이 생명의 땅이에요. 물이 없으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 땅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 얘기예요. 너가 선택해라. 어떤 이 롯은요, 이기적인 사람입니다. 자기가 딱 보니까 이 동편 요단 쪽은요, 아주 물이 풍부하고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서쪽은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동쪽을 택합니다. 나는 이 요단 동편, 동편으로 가겠습니다. 그래, 너는 글로 가라. 아브라함은 어디 남습니까? 서편의 황량한 가나안 땅에 그대로 남아요.
여러분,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은요, 눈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실상을 따라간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실상을 따라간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알고 있어요. 아, 그래, 괜찮아. 너가 어딜 가든지 나는 하나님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약속을 주셨으니까. 나에게는 변함없는, 정말 세상 모든 것은 변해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니까 괜찮아. 약속이 있으니까 괜찮아. 말씀을 따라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실수나 혹은 다른 사람의 계략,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 인생, 내 모든 것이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지 않습니까? 내 선택에 따른 것이다. 내 선택에 따라 내 인생이 바뀌고, 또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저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망쳐지는 거고, 저 일 때문에 내가 힘든 거고, 무엇 때문에 그렇고, 이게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예. 조급하지 마십시오. 조급해하지 마세요. 세상은요, 내 선택이 내 인생을 좌우한다고 말합니다. 내 선택이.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요, 내 성품이 내 인생을 좌우한다고 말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있죠. 다 뭐죠? 성품적인 거, 성품. 하나님의 열매를 보시는 분이시죠. 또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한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으니 땅을 차지할 것이다. 예. 언제나 하나님은요, 성품을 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성품에 달려 있어요. 내 인생이요, 성품에 달려 있어요. 아브라함은요, 그 상황 가운데 혈기 부리지 않았어요. 온유함으로, 그래, 내겐 하나님이 계시니까 너가 어디든 선택하고 가라. 예. 이 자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 베푸셨습니다. 자, 두 번째, 어, 그는요, 하나님의 좋으심과 선하심을 늘 믿고 신뢰했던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어요. 아, 우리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다라는 것을요, 누구보다 신뢰했던 사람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 말씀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대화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아까 잠깐 말씀드릴 때 나왔던 이야기죠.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아브라함은 항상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시기만 하면, 아예 하나님 또 뭘 주려 그러십니까? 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뭐든 주기 원하시는 분이시고 뭐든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는 분이시고 그걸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또 뭘 주려고 해요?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 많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죠. 어떤 사람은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 선하심, 좋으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게 아니라 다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꼭 내가 뭘 하려고 그러면 뺏어. 하나님은 내 인생을 꼭 망가뜨리고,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어. 하나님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거 있으면 꼭 가져가시는 것 같아. 아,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나로 하여금 순교하라 그럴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이게 무엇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잘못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믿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힘들게 하시는 분, 나를 괴롭게 하시는 분, 나를 넘어뜨리시는 분, 나를 혼내시는 분. 여러분, 이런 하나님 믿지 마세요. 아브라함처럼 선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아, 하나님은 나에게 또 오늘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자, 성경은 말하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 어떤 걸 믿어야 된다고요? 아, 그래, 하나님 계시지. 또 뭘 믿어야 된다고요? 아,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시지. 이걸 믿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 기쁘, 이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또 무엇을 주시려 하십니까? 이게 하나님을 기쁘게 해요. 아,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좋으신 분이다. 심지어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느 정도인 줄 아십니까? 어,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하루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사람들은 오, 오해합니다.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어딨어? 왜 줬다 뺏어? 왜 나의 독자를 달라 그러는 거야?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무정할 수가 있지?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그 상황에서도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신뢰했어요. 자, 한번 성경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찾아봅니다. 지금 말씀 잠깐 접어두시고요. 뒤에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어, 제가 가진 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읽어보죠. 예, 우리 찾으신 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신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왔습니다. 뭐였냐면, 그래, 하나님이 이삭을 통해서, 예, 이삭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겠다 말씀하셨지. 이삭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룬다 말씀하셨지. 그래, 하나님은 뭔가 계획이 있으실 거야. 하나님은 선한 뜻이 있을 거야. 죽은 자 가운데서라도 그를 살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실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참 귀하지 않습니까? 예, 참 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이토록 신뢰했어요. 아, 그래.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삭을 통해 역사하실 거야. 죽은 자 가운데라도 살리실 거야. 그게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이야. 참 귀한 믿음이야. 자, 세 번째. 그는 하나님의 친구로 불리운 사람입니다. 벗이라 그러죠. 그래서 성경 여러 군데 나와요. 역대하 이십 장 칠 절, 삼십 장 육 절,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 많이 나와요. 어, 내 벗 아브라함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내 벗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은 내 벗이다, 내 친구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진정한 친구가 어떤 친구입니까? 진짜 친구가 되려면 어떻게 되죠? 마음을 나눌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진정한 친구는요, 마음을 서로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게 진정한 친구예요. 아, 하나님은요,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해 다 번제로 내어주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그런 분이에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라요, 우리 하나님이 진짜 그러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막으셨지만 하나님 자신은요, 그 아들을 그대로 우리를 위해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한 것은 그 아들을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요 깨닫게 돼요. 여호와 이레를 만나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에게 손대지 마라. 그리고서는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었어요. 숫 양 한 마리가 예, 뿔이 걸려 있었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곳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산에서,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그래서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준비하심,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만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마음을 받으셨죠. 야, 너가 정말 독자까지도 나를 위해 줄, 주려는 마음을 가졌구나. 너는 정말 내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자이구나. 그렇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얼마나 귀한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벗이라는 칭호를, 내 친구라는 칭호를 주신 거예요. 어, 여러분, 그런데 우리 삶에도 하나님은요, 가장 소중한 나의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놓을 수 있냐라고 물으십니다. 이걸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걸 잘못 이해해서 아이고 교회에 와서 다 바치랜다 이런 얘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소중한 게 있어요. 때로는 내 자녀의 문제, 내 사업의 문제, 내 가족의 문제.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돼요. 내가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의 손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이 맡아주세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가 있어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가장 소중한 것을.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이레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만나요. 여러분, 어, 우리를 위해 그 아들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주신 주님의 마음은 너무나 잘 알아요. 우리 가운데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주님 앞에 올려놓는 그 마음을요, 하나님이 그것을 갖고 무시하지 않으세요. 멸시하지 않으세요. 짓밟지 않으세요. 그래, 너의 가장 소중한 것 나에게 맡겼구나. 내가 아브람처럼 너의 삶에 여호와의 이레, 여호와의 산에서 예비되는 것을 보여줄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아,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축복의 비결은 내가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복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복 주시기 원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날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같은 사람을 세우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자, 봐라. 이게 진짜 복된 사람이야. 이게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나타내고 싶어 하세요.
어, 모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사람, 자신의 가장 귀중한 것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늘 그와 동행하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을 만나면 오늘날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처럼 복을 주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